뇌의 여덟 가지 흥미로운 사실. 일. 뇌는 탈수에 취약하다. 인간의 두뇌는 사분의 삼이 물로 채워져 있다고 합니다. 수분이 조금만 부족해도 기억력과 집중력이 안 좋아진다 하니 다들 물을 많이 마셔주세요. 이. 뇌는 무의식적으로 결정하는 경우가 많다. 삼. 뇌는 스스로 먹어치운다. 섬뜩하죠? 뇌는 섭취하는 열량의 사분의 일을 소비한다고 합니다. 근데 영양이 부족할 경우 뇌는 뇌세포를 파괴해 에너지로 전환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똑똑해지려면 식사도 잘하셔야 합니다. 사. 땀은 뇌를 수축시킨다. 한 시간 반 이상 땀을 흘리면 탈수로 뇌가 줄어든다고 하네요. 체력을 많이 소모한 경우엔 자주 쉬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술만 취하면 뇌는 정보를 저장하지 않는다. 과음한 다음날 찾아오는 기억 상실은 기억을 못하는 게 아니라 기억을 저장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육. 뇌가 집중하는 시간은 금붕어보다 짧다. 뇌가 집중하는 시간은 팔 초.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다양한 일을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칠. 뇌기관 자체는 고통을 못 느낀다. 팔. 뇌는 전구와 같은 양의 에너지를 소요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도 뇌는 에너지를 소모하고 전구가 소모하는 전기 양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신기한 사실이죠? 물도 많이 드시고 식사도 영양이 가득한 식단으로 꼭 챙겨 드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말씀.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잠언 십이 장 이십오 절.